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잘들 지내셨나요? 지난번에 막내 상훈이랑 막내 며느리 현주가 계속 재산을 자기 명의로 옮기라고 설득했다는 얘기까지 드렸었죠. 오늘은 그 후에 벌어진 더 충격적인 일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믿기 힘든 일들이었어요. 상훈이와 며느리 현주가 화를 내며 돌아간 지 사흘쯤 지났을 때였어요. 오전 10시쯤 됐을 거예요. 초인종이 울려서 문을 열었는데 상훈이가 낯선 남자와 함께 서 있었습니다. 양복을 입은 중년 남자였는데 첫눈에 봐도 범상치 않은 인상이었어요.
엄마, 소개할 사람 있어서 왔어요.
이분은 누구시니?
변호사님이세요. 김진수 변호사님.
의아했어요. 갑자기 웬 변호사? 무슨 일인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양복 입은 분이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김진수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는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명함을 건넸어요. 저는 어리둥절한 채로 두 사람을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거실에 앉자마자 변호사가 가방에서 서류 뭉치를 꺼냈어요.
어머님, 상훈 씨께서 어머님 재산관리와 관련해서 상담을 의뢰하셨습니다. 제가 몇 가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상훈이를 쳐다봤어요. 상훈이는 눈을 피했습니다.
상훈아, 이게 무슨 말이니?
엄마, 일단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변호사님이 전문가시니까 말씀 들으시면 이해하실 거예요.
변호사는 서류를 펼치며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상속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지금 명의를 이전하면 얼마나 절세할 수 있는지, 법적으로 어떻게 처리하면 되는지 온갖 전문 용어를 동원해서 1시간 가까이 설명했습니다. 저는 그 말들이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다만 한 가지만 확실히 알 수 있었죠. 상훈이가 지금 당장 제 재산을 자기 명의로 옮기려고 작정했다는 것을요.
어머님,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들 혹시 이해하셨습니까?
변호사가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럴 생각 없어요.
어머님, 지금 하지 않으시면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세금만 해도 몇 억이.
됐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으니 그만하세요.
제가 단호하게 말하자 변호사는 상훈이를 쳐다봤어요. 상훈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왜 그러세요? 저 좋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엄마 재산 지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너 좋자고 하는 거 맞잖아. 내 명의로 있다고 뭐가 문제가 되니?
엄마 연세도 생각하셔야죠. 관리 힘드시잖아요.
나 아직 멀쩡하다. 관리도 힘들지 않다.
엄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형이랑 누나가 나중에 다 가져갈 거라고요. 저는 엄마 옆에서 엄마 모시는데 아무것도 못 받으면 억울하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어요. 효도는 핑계였고 진짜 목적은 재산이었던 거죠. 형제들보다 먼저 차지하려는 속셈이었습니다. 자식이 이렇게까지 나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상훈아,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고는 있는 거지?
엄마, 저 잘못한 거 없어요. 저는 당연한 제 권리를 찾자는 거예요.
당연한 권리? 내가 살아있는데 무슨 권리? 그리고 주고 말고는 엄마 마음이야.
엄마, 저도 엄마 아들이에요. 엄마한테는 형이랑 누나만 자식이에요.
상훈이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변호사는 난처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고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가거라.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엄마!
나가라고. 변호사 양반도 나가세요.
저는 소리를 질렀어요. 변호사는 황급히 서류를 챙겨서 일어났고 상훈이도 화가 난 얼굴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엄마, 분명히 후회하실 거예요. 나중에 형이랑 누나한테 당해도 저는 몰라요.
상훈이는 그렇게 말하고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이게 제가 30년을 키운 아들의 모습이라니 믿기지 않았어요. 그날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상훈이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형이랑 누나가 다 가져갈 거라는 말, 나중에 후회할 거라는 말, 그 말들이 가시처럼 박혔어요. 다음 날 아침 첫째 민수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무슨 일이세요?
민수야, 어제 상훈이가 변호사를 데리고 왔어.
뭐라고요? 변호사요?
제가 어제 있었던 일을 자세히 얘기하자 민수는 한참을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엄마, 상훈이가 완전히 선을 넘었네요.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래. 내가 좀 말려줘.
전화를 끊고 나서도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 둘째 지영이한테도 연락했더니 지영이도 놀라며 부산에서 올라오겠다고 했습니다. 며칠 후 민수와 지영이가 함께 우리 집에 왔어요. 그리고 상훈이도 불렀습니다. 네 식구가 한자리에 모인 건 명절 이후 처음이었어요.
상훈아, 너 뭔 짓을 한 거야?
민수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상훈이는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형은 서울에서 편하게 살면서 무슨 상관이야. 나 여기서 엄마 모시고 있어.
엄마 모신다는 놈이 변호사 데려다가 재산 노리는 거야?
재산 노린 게 아니야. 내가 당연히 받아야 할 몫을 챙기자는 거지.
엄마가 살아계신데 무슨 몫이야? 나중에 엄마가 공평하게 나눠주시면 되잖아.
공평. 형은 그동안 뭐 했는데? 나는 계속 엄마를 곁에서 모시고 있는데.
지영이가 끼어들었어요.
상훈아, 우리가 멀리 있다고 엄마한테 신경 안 쓴 게 아니야. 우리도 나름대로 챙겨드리고 있어.
챙긴다고?
1년에 몇 번이나 와? 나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와.
네가 처음부터 그랬어? 너 엄마 재산 때문에 오는 거잖아.
그렇더라고요. 형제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만해! 다들 그만!
제가 소리를 질렀어요. 세 남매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엄마가 버젓이 살아있는데 무슨 재산 얘기를 해? 내가 죽으면 공평하게 나눠줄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이런 얘기 하지 말아라.
엄마, 상훈이가 이미 선을 넘었어요. 변호사까지 데려왔다고요.
민수가 말했어요. 상훈이가 발끈했습니다.
형은 무슨 권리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 형도 나중에 엄마 재산 받을 거면서.
나는 최소한 엄마 멀쩡히 살아계시는데 그런 얘기 안 해.
거짓말하지 마. 형도 나중에는 나 몰래 엄마 설득할 거면서.
형제들이 다시 말다툼을 시작했어요. 저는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어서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거실에서는 계속 싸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한 시간쯤 지났을 때 지영이가 방문을 두드렸어요.
엄마, 괜찮아요?
그래, 들어와.
지영이가 들어와서 제 옆에 앉았습니다.
엄마, 상훈이가 지금 완전히 이상해졌어요. 돈에 눈이 먼 것 같아요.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엄마가 무슨 잘못이 있어요? 잘못 없어요. 상훈이가 잘못한 거예요.
지영이는 제 손을 잡아줬어요. 그 따뜻함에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 이후로 상훈이는 연락이 뚝 끊겼어요. 한 달 동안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 없었습니다. 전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오더니 완전히 연락을 끊은 거예요. 그게 오히려 제 마음을 더 아프게 했습니다. 결국 돈이 목적이었구나. 그게 아니면 엄마한테 관심도 없구나 싶었죠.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해하시겠어요? 효도라는 말로 재산만 노렸던 거예요. 두 달쯤 지났을 때 상훈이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그런데 전화가 아니라 우편물이었습니다. 등기로 온 서류였는데 열어보니 깜짝 놀랐어요. 성년후견인 제도 신청서였습니다. 성년후견인 제도라는 게 뭔지 아세요? 노인이 판단 능력이 없다고 인정되면 법원이 후견인을 지정해서 재산을 관리하게 하는 제도래요. 그러니까 상훈이가 저를 판단 능력이 없는 사람으로 만들고 자기가 내 후견인이 돼서 재산을 관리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어떻게 자식이 부모한테 이럴 수 있을까요? 제가 아직 멀쩡한데 판단 능력이 없다니요. 저는 바로 민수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민수야, 큰일 났어.
왜요, 엄마?
상훈이가 성년후견제도 신청서를 보냈어.
뭐라고요?
민수도 놀라서 목소리가 커졌어요. 제가 서류 내용을 설명하자 민수는 한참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엄마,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상훈이 걔 완전히 미친 것 같네요.
내 생각도 그래. 이거 어떡하지?
엄마, 일단 변호사 선임하셔야 해요. 이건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민수의 말대로 저도 변호사를 선임했어요. 변호사는 서류를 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님, 이건 기각될 가능성이 높아요. 어머님이 정상적으로 의사 결정을 하시는데 후견인이 필요하다는 증거가 없거든요.
그럼 괜찮은 건가요?
네. 하지만 아드님이 이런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법적으로 대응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법적 대응까지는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아무리 그래도 제 자식인데 법정까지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셨겠어요? 자식을 고소할 수 있으세요? 저는 도저히 그럴 수가 없었어요. 제가 기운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며칠 후 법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상훈이의 신청을 검토하기 위해 제가 법원에 출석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민수와 지영이가 함께 가주겠다고 했어요. 법원에 갔을 때 상훈이도 와 있었어요. 현주도 함께 있었고요. 상훈이는 저를 보고도 눈을 피했습니다. 판사 앞에서 상훈이 측 변호사가 말했어요.
어머님이 최근 들어 판단력이 흐려지셔서 재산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저는 멀쩡합니다.
제가 항변하자 판사가 저를 보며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어머님, 오늘 날짜가 어떻게 되시죠?
2023년 4월 15일입니다.
어머님 재산이 얼마나 되시는지 아십니까?
네, 부동산 세채와 예금이 약 5억 정도 있습니다.
재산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제가 직접 다 관리하고 있습니다. 은행도 다니고 세금도 제가 냅니다.
판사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상훈이 측 변호사를 보며 말했어요.
신청인 측에서 제출한 증거가 부족합니다. 어머님이 정상적으로 판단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판사님, 하지만.
이 신청은 기각하겠습니다.
판사의 판결이 떨어지자 상훈이 얼굴이 굳었어요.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법원을 나오는데 상훈이가 저를 불러 세웠어요.
엄마,
말해라.
제가 잘못했어요.
상훈이가 고개를 숙였어요. 하지만 그 사과가 진심인지 의심스러웠습니다.
상훈아, 너 정말 엄마를 그렇게 봤던 거니? 판단력 없는 노인네로?
아니에요. 엄마, 저는 그냥.
그냥 뭐, 재산이 탐나서 그런 거잖아. 차라리 필요하면 얘기를 하지 그랬어.
상훈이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서 돌아섰습니다. 허무하더군요. 이렇게 자식과의 관계가 끝나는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일이 끝난 게 아니었어요. 상훈이가 또 어떤 충격적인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최종 결정을 내렸는지 다음 마지막 이야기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졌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마지막이니 꼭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